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강릉시 연곡면 행정리라는 곳입니다. 아, 여기 어, 그리 크지 않은 어, 지목이 대입니다. 토지 매물 한 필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본 토지는 음, 여기 지금 아, 자풀이 좀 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오히려 요 자풀들이 이제 경계를 표시를 해 주는데요. 여기 지금 그 제초 작업을 한 곳 말고 이렇게 그 길이가 조금 긴 풀들이 이렇게 쭉 나 있는 요게 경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쪽이 들어가는 입구 세면 포장은 살짝 돼 있는데요. 여기 뒤에 아카시아 나무 있는 쪽으로 해서 저 뒤쪽으로, 그리고 저 뒤에는 대나무가 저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나무 밭 앞쪽으로 여기 면적은 백이십칠 점 구 평 정도 되는 그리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지목은 대입니다. 그러니까 전에 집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요런 자리는 자그마한 집을 한 채 짓던지 아니면은 이제 곧 뭐 십이월 되면은 그 허가가 나는 체류형 쉼터 같은 어 뭐 농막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어 요런 거를 지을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요쪽으로 오면은 경계가 또 지금 여기 그 억새가 있는 요 자리, 이렇게 해서 저 뒤에 이저 대나무가 있는 곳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로, 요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 약간 그 마름모 스타일로 요쪽이 조금 넓고요. 저기 저, 저 뒤에 대나무 있는 데까지가 되니까요. 그리고 저기 들어오는 입구 전봇대 있는 데서 그 뒤에 아카시아 나무 있는 데까지가 살짝 좁고, 어, 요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지금 보이는 요쪽 방향이, 어, 남쪽 방향. 이쪽으로 조금 더 와서 살펴보면은요, 저 앞에, 어, 사 차선 도로가 이제 그 지나가는데요. 저긴 육 번 국도입니다. 이렇게 와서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 왼편으로, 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가면은 연곡 면사무소가 있는 면소재지가 되고, 거기서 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나가면은 연곡해변, 영진해변이 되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어, 진고개를 넘어서 그 진부 아이씨 또 월정사 방향으로 나가는 육 번 국도, 그리고 여기가 살짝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해서 아래쪽을 내려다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방향은 남쪽으로 앉아 있는 요런 곳에 위치해 있는 그리 크지 않은 토지 매물 소개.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에 앉아 있는 지목은 대입니다. 그리고 도로는 어, 이쪽에 와서 이렇게 보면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처음에 살펴봤던 것처럼 세면으로 포장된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뒤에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반대로 돌면은 요 아래쪽으로 해서 저기 이제 육 번 국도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기 사거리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서 어, 저 육 번 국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살펴보면 그냥 조용한 이렇게 집들이 띄엄띄엄 있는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는 토지 소개 이렇게 마치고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강릉시 연곡면 행정리에 아, 그리 크지 않은 필지에 어, 지목이 대인 토지를 하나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걸어가면서 살펴드렸던 토지는 요런 모양입니다. 위에서 살펴보면 뒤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고개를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보이는 저 앞쪽에 바다가 있는 쪽이 연곡면사무소가 있는 쪽이고, 여기 앞에 보이는 육 번 국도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진고개를 지나서 진부아이씨 월정사 방향으로 나가게 되는 그 도로가 앞을 지나가는데 도로가 살짝 떨어져 있어서 소음이 들리거나 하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 내려다 보이는 요 토지 이렇게 살짝 돌아서 주변에 이제 동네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서 저쪽 진고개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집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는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거기 또 살짝 건너가면은 또 최근에 지은 전원주택들이 몇 채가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보면은 지금 요 녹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자리고요. 여기를 조금 빠르게 돌아볼 텐데 보시는 것처럼 집의 밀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 왼편에 뭐 집들이 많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 거에 비해서 요 자리는 뒤쪽에 집이 한 두 채 있고요. 앞쪽에 집이 빨간 지붕이 한 채 보이는, 요래서 약간 한적한 곳, 이렇게 보면은 또 약간 높은 곳에 솟아 있는, 그리고 방향은 남쪽으로 앉아 있는 요런 토지입니다. 아, 요렇게 해서 토지 걸어가면서 또 위에서 모두 살펴봤고요. 이제 뒷부분에 이어서 매물 정보 바로 또, 어, 연결을 해 드릴 텐데요. 금액이나 뭐 상세 면적이나 요런 거, 어, 일러 드리겠습니다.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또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릉시 연곡면, 연곡면 행정리라는 곳에 지금 본 매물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곡면사무소 소재지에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은 영진항, 영진해변, 아래쪽으로는 연곡해변이 자리하고요. 앞쪽으로는 삼산천이 흘러서 여기 와서는 이름이 연곡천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동해바다로 흘러가고요. 육자가 써있는 이 육 번 국도를 따라서 왼쪽으로 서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진고개를 지나서 진부아이씨 또 월정사 방향으로 나가게 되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그리고 남쪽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뭐 그 주문진 또 읍내가 멀지 않아서, 어, 생활의 편리성도 있는 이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모양을 살펴보면 제가 차를 이제 이쪽에다가 세우고 이렇게 걸어 들어오면서 요쯤 와가지고 요 뒤에가 살짝 넓고 앞쪽 들어오는 입구 쪽이 살짝 좁아서 전봇대가 여기 하나 서 있었고요. 어, 약간 마름모꼴 스타일로 앉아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 이 옅은 색 나는 이 전체가 생산관리 지역의 현재 지목은 대입니다. 이제 위에서 보는 모습 이제 살짝 틀어서 보면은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저는 차를 여기다가 세우고 이렇게 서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드렸고, 주변은 집들이 이렇게 이쪽 뒤에 한 두 채가 있고요. 여기 빨간 지붕이 있는 집이 한 채가 있고, 그래서 어 동네에서 살짝 떨어져 있는, 그러면서도 약간 한갓진 곳에 위치해 있는 요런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 자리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은요, 지목은 대입니다. 현재 면적은 사백이십삼 제곱미터에서 평으로 환산하면은 백이십칠 점 구 평 정도 되고요. 어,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아, 요 토지입니다. 자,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 정리를 해드리면, 위치는 강릉시 연곡면 행정리, 토지 면적은 금방 살펴드린 대로 백이십칠 점 구 평 정도의 지목은 대생산관리지역이고, 생산관리지역에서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가능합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주변 동네가 전부 다 상수도가 들어오는데 연곡면사무소 소재지까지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해가 잘 드는 남향 토지에 조망 좋은 언덕에 위치하고요. 이 자리는 어, 체류형 쉼터라든가 아니면은 소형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평당 오십만 원씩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이 육천오백만 원 책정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 찾으시는 물건에 부합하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